사범님이 계시는데 지금 한국에 계시지 않나?
예, 우리들도 지금 해동검도. 야, 우리 애기들도 해- 검도 오고 이렇게.
아, 그래요? 어, 나는 대한검도 하다가 왔는데.
음. 저도 그때 1단까지 따고 그랬었거든.
일단까지 하셨으면 많이 하셨네.
예.
많이 하셨네.
근데 막 항암 치료하고 막 이러면서 힘이 빠져가지고 <laughs> 막 하고 나면 너무 지쳐.
아니, 나이가 들어도 할 수 있는 게 그거더라고요.
어. 예. 제일 좋은 게 이제 금도, 그 다음에 수영, 그런
수영.
야,
거.
나는 여기 오기, 오기 전에는 3년 수영했어요.
음, 그러셨구나.
아,
여기도 수영장 되게 싸고 좋은 데 있어요.
아, 그래?
예.
어디서 합니까?
거기 바양주르크 시장 21번 학교 바로 앞에 수영장이 좋은 게 있어요.
아, 그래?
지금도 뭐 검사해야 돼요? 혹시?
수영해야죠, 이제.
검사해야 돼요. 여기 똥꼬 검사라고.
근데 여기는 그 뭐지?
회충, 회충 때문에.
그 회충 검사를 해요.
아, 그래?
예. 그런데 뭐 그거 한 번만 하면 돼요.
한 번 딱 거쳐야 돼요, 이거.
아니, 요즘은 뭐, 바- 코로나 때문에 그런데 이게 나는 수영을 여름이 짧아가지고 근데 수영이
어, 코로나 때문에 좀 그렇지. 예. 아, 겨울에 하면 더 따뜻해요.
아, 그래?
온수, 온수가 나와.
아, 여기?
이거 말씀 많이 하셔도 돼요.
여,
왜냐면은 내가 싹 지워버리고 말은 음악을 딱 넣을 테니까 잔잔하게 그냥 말하셔도 상관없어요.
어. 아, 음악 넣으면 좋지.
전혀 상관없어요.
뭐, 뭐 하는 거야?
아, 동영상 이제 먹방 하려고 올- 이제 꾸준히 올리려고요.
유튜브에 이제 올려요.
이제 영상 시대라서 이거를 편집해서 올리는 그런 것들이 많이 그 컨텐츠가 이게 사람들이 봐요.
아, 그래?
그냥 이렇게 올려놓으면 100만 뷰 되면 돈이 와요 딱.
제가 그게 지금 저기 5G가 그, 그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5G? 아 그렇죠.
앞으로 그 SNS가 지금은 사진 올리고 이 정도인데 5G 시대에는 영상이래.
어 그렇죠.
음.
SNS. 그래서 그 나도 이제 그 5G를 여기는 깔리진 않았는데 이번에
여기도 뭐
여기 이번에 우리 광케이블 깔았잖아요.
광케이블 깔았어요 여기 여기
아 그래?
예, 그래서 무제한으로 쓸 수 있어요.
광케이블 깔았어요.
아 그래요?
동영상 그거 만들어가지고 몇, 어, 100만 뷰 나오잖아요. 아 몇백만 뷰, 천만 뷰 나가잖아요.
예.
한 달에 2천만 원씩 들어와요 미국에서.
음.
아 여기로?
예, view가 딱 되면은 찍히면은.
그렇게 아,
그래서 이거 근데 진짜 내가 봐도 아 100만 view, 2천 이렇게 보잖아요. 별거 아니에요. 막 고양이 찍어놓고 개 찍어놓고 막 그래요. 근데 그 사람이 봐 그냥. 왜 그런지 몰라도 봐 그냥.
아, 그-
자기 얼굴도 안 나와. 말도 안 나와 심지어는.
아 그럼 우리 딸하고 같이 해서 좀 올려야 되겠네.
계속 올려요 뭐든지 그냥. 예.
그러니까 자기가 힘 안 들이고 그냥 즐겁게 하는 걸 그냥 찍어서 그냥 하는 거야.
예, 그냥 즐겁게 그냥 이거 예, 뭐 돈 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즐겁 즐겁다 이렇게 하다 보면
그러니까 아니 우리, 우리 딸은 계속 뭐 블로그에 올린다고 하는데
음.
유튜브에 올려야 돼 유튜브.
유튜브
이제는 유튜브를 해야 되겠더라고.
그래야 돈이 들어. 예.
유튜브를 해야 돼.
지금 5G가 그 시- 그걸 한다더라.
음.
사진 사진에서 동영상으로.
음.
어떤 유치원 학생이 자기가 막 이제 막 올렸어요 계속. 근데 그것이 막 몇천만 뷰 찍어가지고 몇 개를 그 해가지고 강남에다 빌딩을 샀대요.
음.
100, 100억짜리 그 보라, 보람이라고 여섯 살짜리.
보라. 그런 시대가 됐어요.
근데
이런 거 이해해야 돼요, 이제.
난, 나는 선급이 이제 그걸로 해야 되겠네.
이제는 시대가 변했어.
그거야. 매일 올려요. 매일 그냥 재미로. 근데 그걸 돈을 벌어야겠다 이렇게 하면은 부담돼서 못 한대요, 이게.
어,
왜냐면 자꾸 마치 이게 돈이 안 들어오니까 열받아가지고.
그렇지.
근데 즐, 즐겨서 취미로 하면은 하는 거죠.
근데 그 유튜브 애, 알고리즘이 있어가지고 음란 영상 뭐 이런 자극적인 영상을 하면 사람들이 많이 보잖아요.
그렇죠. 그럼 안, 안 돼.
근데 그건 또 다 이렇게 걸러낸대.
걸러내죠.
프로그램으로 걸러내가지고 그거는 아무리 많이 조회수가 가도 돈을 안 줘.
아. 돈을 안 주지. 그렇지, 그렇지.
이제 컴퓨터가 똑똑해졌어. AI 그게 막 발전돼가지고.
그럼요. 갈수록 더 똑똑해져요. 그리고 뭐, 뭐야. 음악 같은 것도 다 그 있어야 돼요.
아,
돈 주고 사야 돼요.
아, 그래요?
경고 바로 와요. 여기는 누가 뭐 누구 들어왔다. 신고 들어왔다. AI가 다 신고하는 것 같아 보니까.
음,
사람이 못 찾아다니니까. 그, 그 공개된 음악이 있대요.
어, 그래?
공개된 거 이거 써도 되는 거 있대요. 그걸 찾아서 쓰라고 하더라고요.
어,
내가 저번에 내가 가지고 있던 누구한테 받은 걸 막 재즈 음악 같은 거 올렸더니 바로 뭐
잘 모르겠네.
No.
경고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이것은 뭐 사용해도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되더라고요. 뭐 경고 왔지만 이거는 뭐 돈 뭐 만약에 벌면은 수익에 아무런 상관이 없다 이건 그런 식으로 또 쓰고.
음,
Change.
Oh my god.
음.
편집하면 되니까 내가 어차피.
컵은 어디서
지금 저희가 씻을게요.
나 여기 놔두시면 돼요.
놓고 하시면 돼요. 놔주시면 돼요. 베트남 같은 데서 어떤 사람이 논바닥 위에서 이런 가스레인지 하나 놓고 노 위에서 이렇게 하는데 그게 100만 원을 치고
어, 없어요. 아니, 나도 엊그제 그 뭐 봤는데,
내가 어이가 없어서
뭐가 먹었어?
그 논에서 그 메기 잡아내는 거.
어 그거 그게 100만 원 찍어요.
어,
어, 그, 그, 그거 아마 자기가 잡아다 놓놓고 다시 잡, 빼내는 것 같아.
엄청나요 진짜.
야, 그런 거는 대도시에서는 못 보니까.
사실 얼마나 그거 보고 싶어. 저는 가끔 바다 낚시 보거든요.
오, 어,
바다가 그리워서 바다 낚시를 계속 봐요. 그냥 그냥 그 보고 있으면 마음 편해져. 바다 낚시하는 거.
지금 해야 이거를.
아, 바다가 좋아요?
아, 바다 낚시 좋아요, 제가. 바다 낚시 그 뭐 고기 잡는 거보다는 바다를 보면서 이러고 앉아 있는 거 자체가 좋아요.
바, 배 타고 가다가 멀미를 한번 하셔야 되겠구만.
배에서 안 잡죠. <laughs> 갯벌 뭐 뭐지? 그 갯바위.
이게 바다 낚시 가신 분들은 이게 막 폭풍 같은 거 이거 잘 못 보고 하다가 그냥 고기 잡다가 정신 팔려가지고 떠내려가고 막 그런 게 많이 있더라고.
갯바위는 예. 그럼요. 배 타고 진짜 위험해 배는 재미가 없어 그리고 위험해.
고기 잡으려다가 고기가 잡아가는 거지.
고기 밥, 고기 밥.
<laughs> 거기 막 미끼도.
근데 울릉도를 간 분들은 울릉도가 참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 우리도요.
예, 속초나 포항에서 가는 배가 있는데,
멀지 멀잖아요. 아, 그렇죠. 아니, 제가 어떤 우리 이제 부목사 중에 하나가 그냥 이제 교회를 이제 오래 해가지고 우리 교회에서 너무 이제 자기가 그 고, 고민스러운 거야. 그럼 어느 날 밤에 나한테 낚시를 가자는 거예요. 가지고 갔어 따라갔어요. 근데 거기서 낚시를 하는데 진짜 안 잡혀요. 진짜 한 마리도 안 잡고 올 때도 있어요. 근데 밤에 파, 파도 소리만 들리고 아무것도 안 들려요. 그리고 이제 부두에 부두.
야,
근데 등대가 쫙 쫙 돌아가.
딱 하고.
음.
바닷소리 들리고 조용하고 별빛이
여기다.
Одоо энэ багшаа.
막 쫙 달 이러고 있는데 막 진짜 환상적 환상적.
이게
너무 내가 너무
Одоо энэ гурав багш.
어디, 어디로 갔는데?
예?
어디로?
거기가 격포 지나서 모항 가기 전에 그
어떤 북경이 그렇고 нэгийг нэгээ болоо.
А хоёр төмсөн байдаг гэж үү?
이순신 거기가
네.
За.
어 모항 모항인가? 모항 가기 전에 거기가 모항 가기 전에 뭐 있어요. 근데 사람이 안 와요 거기는 거의 뭐 유원지도 아니고 그냥 어떤 작은 그 촌락에 있는 부두 같은 데가 있어요. 딱 거기 딱 잡, 잡기 좋게 돼 있어요. 사람들이 낚시 금지라고 했는데 다 와서 낚시해요.
낚시.
낚시 금지를 거꾸로 하면 지금 낚시.
아니, 태안반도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어.
태안반도 좋죠. 거기도 거기도 좋고 뭐 뭐 거기가 만리 만리포, 천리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저는 거기만 가요. 근데 격포 지나서 거기만 항상 가요. 그 근처만. 음.
격포?
꾼이 아니니까 나는. 예, 격포가 거기가 그 예, 부안 격포가 그거 있어요.
부안?
그 뭐 뭐지? 사, 이렇게 사시미 떠가지고 이런 거? 스시 이런 거?
어, 해.
뭐라고 하죠? 회, 회. 회센터가 거기가 있어요.
아,
가지고 우리 교회 이제 권사님들이랑
어떠 거기?
А удаага багшаа яа ус игээд ингээ бусдаж байгаа.
장로님들 모시고 여행 가자면 항상 거기 가서 이제 마지막에 딱
Халааж байгаа.
ос еро.
거기 회센터에서 먹고 오죠.
Тий.
ос хэрэггүй штэ.
아주 믿을만 하니까 거기는.
Тэгэхгүй бол багшаа амар хатсан дээд нь жоо
그
나도 거기 가봤어.
хатсан.
이거 이게 그게 저런 거.
격포 가보시죠?
Аа тийм үү.
회센터.
А шууд та ойлгож байсан юм уу?
유명하죠.
За.
이쪽 거 찍어야지 또. 이렇게 올리면은 분명히 적어도 천, 천 뷰는 그냥 올려 이건.
음.
그럼요.
아 그래요?
그럼요. 음악 딱 깔고 밑에다가 딱 이렇게 하면은 뭐
몽골식 볶음밥.
Тийм үү.
이름만 잘 지면은 뭐 이거 뭐 영어 외국 사람도 봐요 이거 심지어는.
아.
우리 유튜브 텔레비전 유튜브 되거든요. 가지고 아무 노래나 틀어줘 하고 딱 하잖아요. 뭐가 뜨는 줄 알아요? 정지훈 이렇게 바로 딱.
어, 그래?
자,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Аа баярлалаа.
감사합니다.
Баярлалаа.
우리
Багшаа жоохон буслах.
우리는
Жоохон ус ийцэн тий. Жоохон зөөлөрч багшаа.
아 그럼 어떡하지?
가, 가스 가스펠송 그 생음악으로 딱 올려 아니 그 뭐야 피아노 이런 거 딱 올려야겠다.
Тэгээ жоохон
음.
жоохон багшаа зөөлрүүлчих. Так гэж дугуй зөөлөрсөн юм болов уу?
저
Та багшаа үзтээ.
저들
있어?
또 와가사 이게 하토 보다가로 이게 이런 히트 같고요.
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4분 минут
Тийм бай. Тэгээ жоохон жоохон.
오스 있어 오스?
Тэгээ ус ийцэн бохгүй би.
오케이.
원래 옷 이거 안 하고 여기다 집어넣으면 볶음밥은 되거든.
바로 볶아봐?
어.
쇼트 어떠 호로 벌로. 볶음밥 히게 또
음.
Харин тийм
근데 한 근데 물은 물을 집어넣었어.
그래 물 오스 오스 있어
티레기 케이스.
нэг их биш. Гэтэ жоохон хийсэн.
죽여라 죽여라 죽여라.
Тий. Тийм амар их биш.
우리 가만 생각해 보니까 이거 밥 먹는 거 이거 우리 여기서 해 먹으면 엄청나게 세이브가 많이 되더라고.
엄청 세이브죠.
어.
그거 나중에 이제 같이 봉사하는 뭐 쌀 가지고 이렇게 하고 예 먹는 거죠.
어. 어, 조금씩 조금씩 가져가지고.
그리고 이제 이거 써놓은 거야 혹시 뭐 그냥 뭐야 여기서 그냥 먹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 그러면은 이 저쪽으로 가라고. 그 너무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또.
우리는 또 이렇게 섬기는 마음으로 절에 가면 이렇게 밥 주는 것처럼 어, 절밥
예. 그럼요 형님과 그럼요. 아 그렇죠 절밥 우리는 이제 교회밥 내지는 도서관밥 도서관밥 새로운 또 용어 도서관밥 야 새로운 new new word 신우 library hall 야 좋다.
도서관밥. 야, 도서관밥. New Library rice. 야, 아주
Хоёр
아이고 참. 자, 월요일 날은 아니 목요일 날은 카레 라이스였습니다.
야 좋네요.
월요일 날은 우리가 그 소고기 묵국, 소고기 묵국.
음. 음.
오케이.
아, 배경음악을 뭘 깔면 이 사람들이 반응을 할까?
오케이. 자, 밥을 여기 있을
이게 또, 오, 뜨거워.
Халуун маа багшаа. Энэ халбгаар жоохон аалга наалга.
음.
아 재밌다.
사람들이 왜 안 오지?
Зүгээр унтаа явсан.
밥 먹으러 슬슬 와야 되는데.
그렇지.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오늘 지금 우리가 좀 일찍 시작했나? 그렇지. 12시 반이니까.
Өчигдөр та хоёр будаага их гашаасан юм шүү.
어따요?
Тэ?
사장님, өчигдөр 보다 이렇게, 김치 이렇게 드시죠?
Энэ ха. Та наад.
이 소리도 한번 살려봐야겠다. 이 소리 지금. 익는 소리 이거.
익는 소리, 익는 소리.
어, 볶는 소리. 괜찮네요 이 소리.
요게 무슨, 뭐지? 빗소리, 장작하는 소리, 자연의 소리, 이런 거, 어, 사람들 엄청 좋지.
그거 들어요. 대박. 바, 파도 소리 막.
아,
아니 주기적으로 그 소리 들려줘야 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
그렇지.
그죠?
우리 사람도 그 빗소리 되게 좋아하거든.
그래요?
어. 비 오는 거 되게 좋아해. 난 처음에 처음 연애하는데 비 오는 거 그렇게 좋아하더라고. 난 눈 오는 거나 이런 걸 좋아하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다르구나.
그래서 내가 그 소리 좋아하는 사람 있다. 한국에서는 그런 사람이 약간 정신적으로 위험할 수 있다.
음. 어.
뭐 그런 얘기를 가, 저희 가르쳤다 했는데. 아마 4번 유형이 좋았을 것 같죠?
음.
4번 유형들이 그 소리. 편안함 느껴지고 비, 비 오면 나가고 싶고 막 그래가지고.
근데 비 오면은 그 커피숍에 앉아가지고 커피 마시고 하는 그게 되게 그거 한가 봐.
어, 어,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정서가 뭔가 이렇게
어, 좀 풀리는 듯한.
이런 소리로 한번 가봐야겠다. 소리. 아, 지, 아, 참 우리 동기 중에 최재숙인가?
음. 어.
뭐 그런 성, 뭐 우리 동기 중에 뭐 저, 어, 저분 저, 저분 나이 정도 돼요. 얘기- 얘기하면 알, 알 것 같은데 저번에 만났는데 그분 남편이 또 여기 어 구학장인가 돼요.
음. 음. 어.
여기 MIU.
어.
그리고 그때 저번에 만났는데 남편분하고 근데 그분이 우리 전주에 소리 문화 소, 소리 연구소라는 데가 있어요.
음. 음.
소리 연구소.
소리 연구소. 판소리 이런 거?
그거 집에 그냥 소리만 연구해요.
아, 소리만.
모든 소리, 소리 한국의 소리, 뭐 외국의 소리 이런 거 엄청 크게 지어놨어요 그걸 소리 연구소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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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김대중 대통령이 특별 사업을 해가지고 전주에 그 딱 어디 위치가 어디냐면은 한옥마을 딱 옆이야.
어. 아,
근데 거기 원작, 거기 책임자예요. 거기 총 대표예요.
어.
Аа.
남편이 소리 연구소 온갖 소리를 다 모아놨어요.
야, 그분도 또 되게 또 특이하시네.
그 안에다가. 예. 근데 그게 우리나라 뭐 문화재 뭐 그런 거예요. 그게 소리 문화재.
음.
이런 거를 다 소리래요.
아,
도, 도, 인, 도, 도.
Дуу аа дуу. Дуу.
또 뭐라 도를락이라고 그래요?
도, 돈이, 도 이제 초글로, 도 초글, 사운드.
Сау.
In, in sound 어떤 in sound 어떤 어떤 in this sound
인, 도 이제 북빙은 비칠렉 이게 초글로트 북틴
Аа.
teaching sound close
Аа.
아비아스테는.
음.
그 맛이 그 이제 뮤제 무제시
어 이거
Багш.
무제시 이제 그게
Тийм.
heaven 어이
Аа за за. Голын ус чимээ
그
이
бичдэг штэ.
치매 치매 그 치매 도 치매 어
Чимээ ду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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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чимээ дуу шүү.
이거 냄새는 전달을 못하네.
그렇지.
소리와 이 영상만.
만약에 냄새까지 전달한다. 그러면 이제 4D, 5D가 되는 거지.
냄새까지 전달해요? 이 운해를 아 인, 인데르 운해를 인 히게트 이거 훌륭한.
냄새를 모으는 박물관. 이야, 향수 박물관.
와 감사합니다.
그런 거 하면 사람들 좋아하겠다.
야 화학적으로 모든 냄새를 만들어낼 수 있다면 그것도 장난 아니겠네요.
Багш одоо драм бөмбөр шиг дөнгөн.
음, 어떤 인 어떤 인도.
아, 네.
야 좋다. 좋다.
Махан болж махадуу дээр болоо шүү дээ.
음. 네.
Перц.
다우스.
А давсан.
хоёр цагт одоо багшийн дээр сургууль яваад одоо хатас.
Тийм. Э.
아휴 어저께 또 전화 와가지고 그거 못 해준다고 또 전화가 왔네요.
왜?
몰라요. 뭐 이유를 모르겠어요. 야, 또 바쁘다고 뭐 못 해준다나?
음,
그런가 보다. 또, 또 새로 연락 연락처를 받아가지고 거기 또 찾아가기로 했어요.
음.
뭐 멀진 않아요. 여기.
가스도스. 약타르스.
Тийм.
어.
Энэ будаа ихгүй юм шаа. Ихгүй.
음.
설마 금방 한, 한 번에 다 쓴 건 아니죠?
한 번에 아니 그게 아니고 남아 있는 걸로. 어, 알았어.
남아있는 거랬죠? 어, 깜짝이야 나는. 왜 이렇게 빨리 달아? 그럴 리가 없죠.
조금 남아 있었는데 상당히 강한데.
그죠? 네.
Аа гайгүй зүгээр.
어찌 지 보다 힝 있습니다.
Хоёрдугаар хийсэн юм шиг.
би хийгээгүй 아, 한 번씩
Бурхан багш хийсэн юм шиг. Та будаа хийсэн үү багшаа? Багшаа.
이게 맞다 김치를 시켜야 되네 김치. 김치. 자 이제 마무리할게요.
자, 마무리해 주세요.